이 건물은 예전에 금성면에 있던 여관이었습니다. 이 동네의 랜드마크고 그랬는데 지금 인구도 많이 줄고 하다 보니까 좀 흉물스러운 그런 모습이 됐습니다. 그래서 지방소멸 기금을 활용해 가지고 이 건물을 다시 리모델링을 해가 이쁘게 만들었습니다.
현재는 청년들을 위한 복합 문화 공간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. 청년들의 건강과 복지뿐 아니라 건물의 4층부터 7층까지는 다양한 구성원들이 이용할 수 있도록 숙박시설을 만들어 운영하고 있습니다. 다음으로 찾은 현장은 오랫동안 마을 주민들에게 사랑받아왔던 목욕탕이 자리하던 곳입니다. 입구부터 옛것을 잘 살려 시대의 정취를 고스란히 담은 미술관으로 변화 중입니다.
예, 예.
타일도 그렇고 유가도 살아있고 또 바닥도 그대로인 것 같은데요.
네. 네, 그리고 네, 네, 네.
죽어있던 건물이 하나의 살아 움직이는 중요한 재산이 되어서 우리 주민분들에게 또 외지인분들이 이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인상 깊은 것 같습니다.